됩니다. 빨간색 저그 진영 박준오 선수예요. 이영호 선수에게 무너지고 난 이후에 패자전 경기를 치릅니다. 우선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 8강 진출 후보 이영호 선수는 승리 따내고 떠났어요.
네, 그렇습니다. 거기까지는 예측 가능한 이런 그 부분들이었겠죠. 그러나 이제 2위 자리는 지정되지 않았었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남아있는 3명의 선수 중에서 과연 누가 8강 올라가는 티켓을 잡게 될 건지 궁금합니다.
네.
예, 세 선수 다 2위 자리는 내 거야. 예, 분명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했을 것이거든요. 자, 과연 그 2위 자리를 차지할 수 있는 그런 자리까지 올라가기 위해서라면 이번 경기를 무조건 잡아야 되는데, 자, 이런 좀 복잡하고 어려운 이런 맵에서 또 어떠한 전략을 준비했을지 자, 지켜보십시오.
네. 그렇죠. 윤찬희 선수는 조지명식의 희생양이 됐거든요. 자, 그럼 박준오 8강 가자 가기 위해서는 패자전과 최종전에서 테란을 잡아야 됩니다. 박준오 선수가 16강에 올라오면서 기세를 끌어올렸는데 이영호 선수를 만나서 패배를 기록했고요.
네.
Overlord 나왔고 일꾼 두 개 더 생산 들어가고 있어요.
예. 자, 어쩌면 뭐 어쩔 수가 없다라고도 할 수 있을 만큼 이영호 선수는 최강자의 선수라고 할 수 있겠고,
오, 네. ASL을 또 지켜보기 위해서 해외에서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네. 네.
추가 hatchery 앞마당 가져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도 barracks.
네, 골드러시가 온라인상에서 테란과 저그전이 됐을 때 테란이 조금 더 많이 이기는 이런 그림이 나왔었는데 ASL 안에서는 저그가 한 경기 더 테란을 상대로 이기는 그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정찰 들어와서 보죠.
예,
골드러시.
네.
좀 더 안전하게 시작을 하네요, 박준오 선수. 이영호 선수와의 경기 때보다는 예, 그런 좀 더 안전하게 정찰도 하고 spawning pool도 hatchery 이후 바로 짓는 것을 선택을 했었죠.
네. 자나 일꾼 보내면서 지금 확실한 정찰을 하고 있는 박준오 선수예요.
네. 상대방의 의도는 드론 정찰을 통해서 확실하게 이제 좀 파악을 한 상황이고, 그렇다면은 나는 어떤 식으로 경기 운영을 할 것이냐, 여기에 대한 어떤 그 계산을 빨리 해내야 되는데 정찰은 일단은 성공을 했습니다. 윤찬희 선수도.
네. 들어가서 좀 올라가는 테크 타이밍 좀 보고 있는 윤찬희.
네.
예,
빠른 테크는 아니겠고,
Triple
예, 무조건 hatchery가 있다. 과연 어디일까 이런 생각을 하겠죠.
command center도 올리고 있고요. 자, 아래쪽까지 위쪽에다가 추가 hatchery는 펼친 상황이죠.
예, 저그의 입장에서는 좀 더 안전한 위치는 3시이고 공격적인 플레이까지 생각을 한다면은 뭐 이제동 선수가 보여줬던 것처럼 뭐 6시와 같은 그런 곳에 생각을 할 수 있는 건데, 자, 먼저 정석대로 하면 3시 방향을 생각해 봐야 되겠죠.
네.
네. 여기서 추가 hatchery 올린 거 확인합니다.
네.
지금 저그의 테크 상황, 확장 상황을 눈으로 직접 확인한 윤찬희. 추가 barracks 올리고 있죠?
네.
예.
이 상황에서 저렇게 hatchery를 건설을 했다면 mutalisk 위주로 아까처럼 01업까지 찍어가지고 최대한 테란이 바깥쪽으로 못 나오게 붙잡아 놓을 가능성도 충분하게 있는 거고, 꾸준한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의도를 어느 타이밍에 파악을 하느냐, 요게 이제 윤찬희 선수 입장에서는 가장 중요한 요소일 것 같습니다.
네.
예, 뭐 매번 다르지만 이영호 선수와의 박준오 선수와의 그 경기와 비슷비슷한데 테란의 선택이 약간 그 다르다고 할 수 있는 거겠죠. 예, two barrack에서 아카데미 빨리 올리는 식으로 좀 빠른 그런 푸시를 생각을 하고 있는 몽군입니다.
네. 네. 아카데미 좀 올리고 있고 지금 일꾼 돌리면서 lair 타이밍까지 좀 봅니다.
네.
자, 위쪽에다 일꾼 뽑아서 붙이고 있고 방어타워 올라가는 타이밍까지 직접 확인하고 좀 빠져요.
네, 외나무다리이기 때문에 정찰에 정말 신경 많이 써야 되고, 윤찬희 선수는 그래도 이번 그 A조에서 두 번째로 올라갈 선수 중에서 가장 많은 득표수를 나머지 ASL 16강에 동참하는 선수들에게 받았거든요.
아직까지 two barracks. 네. 그렇죠.
예,
5표.
네, 5표를 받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박준오고 마지막이 조기석이었는데,
예, 그만큼 정윤종 선수와 도재욱 선수를 잡았던 것이 좀 크게 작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엠베 아카데미 완성됐고 아직까지 two barracks, 여긴 lair tech 완성됐습니다. 일꾼 계속 돌려준 윤찬희 선수예요. 정리 안 됐죠. Spire tech. 자, 입구에는 sunken이 완성돼 있습니다.
예.
마린 살짝 전진하면서 압박.
예, one barrack에서 빠른 공업이 아니라는 사실을 최대한 빨리 알아내주면서 sunken colony의 그 건설 시기를 딱 맞추는 것이 필요한데 예, 지금은 어느 정도 예측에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네. 상대방의 체제 테크 올라가는 타이밍까지 확인하면서 지금 맞춰나가고 있는 윤찬희 선수거든요.
네, two barrack의 아카데미까지 건설을 해서 뒤에 이제 병력을 슬슬 모으고 있는 이런 그 상황인데 어느 쪽으로 공격이 오게 될까? 요거에 촉각을 좀 곤두세워야 될 것 같거든요.
네.
overlord로 계속 이제 병력 나가는 걸 눈으로 보고 있기는 했어요.
저글링도 어느 정도 갖춰진 상황이고요.
네.
바로 끝났습니다.
예, 예. 자, 지금 당장에는 입구 쪽만 신경을 쓰고 뮤탈만 띄우면 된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박준오 선수고요.
네.
자, 시간 벌기죠.
들어가요.
네, two barrack 엠베 테크예요.
파이벳이 추가 생산이 안 됐는데요.
아, 뚫려요, 뚫려.
예, 빈집 처리를 생각을 해서 마린들이 나갈 땐 파이벳을 생각을 하는 것이 좋은데,
야, 여기서 네, 마린 잡고 근데 지금 3개. 자, 병력에 발을 돌리게 좀 만들었습니다.
네.
계속 돌려주면서 시간 끌어주고 있고.
네, 추가적으로 firebat이 입구를 막지 않았다라는 거는 정말 나갈 생각보다도 two barracks에서 어쨌든 빠르게 메딕 뭐 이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메딕의 모습을 보여주면서 상대방을 수비적으로 돌려놓고 추후에 엔베를 올린 이후에 테크를 밟겠다라는 이런 계산이었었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 의도를 완벽하게 들켜버린 저글링 난입이었습니다.
네. 터렛 공사 들어오고 있는 윤찬희 선수예요. mutalisk 모으죠. 박준오 추가 가스 채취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자, two barracks의 터렛 공사.
예, 적은 숫자의 마린들로 이 3가스에서 이 자원을 먹고 있는 저그를 상대를 해야 되는데 일단 mutalisk가 관건입니다. 확실히 공업도 느리고요.
자, 병력 좀 모아요.
네. 그래서 터렛을 평소보다 조금 더 지어야 됩니다. 어쨌든 barracks 의존형 수비가 아니기 때문에 터렛의 위치와 그다음에 마린의 응집된 힘으로 상대방이 뚫고 들어오지 못하게끔 만들어주고 그 이후에 경기 운영을 해야 될 것 같은데 mutalisk를 꾸준하게 이제 활용을 해서 상대방이 못 나오게끔 만들고 빠르게 하이브를 지금은 넘어가는 이런 방법을 선택을 했네요.
어우.
박준오 선수가.
예, 자, 일단 mutalisk로 한 줄 쫙 채워놨고요.
네.
예, 첫 번째 그 mutalisk 견제에 흔들리지 않은 것이 필요한데 첫 번째 그 mutalisk의 견제에는 별다른 그런 피해가 없었지만 자, 이번이 문제입니다.
네.
자, 여기서 끌어먹기 싸움하죠.
네. 요 아래쪽에 이제 그러니까 본진 command center 아래쪽에다가 건물을 지을 때에는 역시 이제 건물을 지을 수밖에 없는 이런 구도이기 때문에 아래쪽에 터렛을 조금 더 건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 하이브가요.
네. mutalisk로 상대방을 못 나오게 만들 수 있고 그리고 barracks가 많지 않은 테란은 빠른 타이밍에 치고 나올 수 없을 뿐더러 본인은 앞마당 쪽에 이제 수비가 가능한 이런 구도이기 때문에 mutalisk 일정량 유지해가면서 이 하이브를 빨리 넘어가는 이런 선택을 할 수 있죠.
하나씩 끊어먹고 있는 박준오 선수.
네.
이렇게 견제하면서 테크 올리고 있고요. 자, 이거 두기. 공일업은 완료가
그리고
예,
됐습니다.
네.
안정적으로 추가 가스를 가져가는 데는 그 성공을 했고, 예, 이제는 그 defiler만 기다리면 되는 그런 입장이고요.
예.
네.
하지만 테란도 지금 테크 트리를 빠르게 올린 그런 타입이기 때문에 자, 테크가 올라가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네.
좀 더 빠르게 그 공격권을 가질 수 있는 것은 테란이거든요.
자, 여기서 에그 깨고 있는 모습, scourge까지 섞어줍니다.
네.
자, 위에서 지금 자원 채취 하고 있는데 엔베 하나 더, 추가로 four barracks two starport고요. 자는 그 길목 쪽 문을 열고 있습니다.
울트라 테크까지 좀 올렸어요.
예. 러커를 대량으로 생산을 하는 그 단계를 약간 좀 뛰어넘었죠.
네.
네. mutalisk로 시간 끌면서 울트라까지 바로 띄우겠다라는 건데, 테란이 two barracks에서 테크를 확보를 했고 two star에서 vessel이 지금은 뽑히고 있는 이런 상황이라 뭔가 울트라가 힘을 쓰기 전에 테란의 지상병력에 의해서 손해를 볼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그 타이밍을 계속 뺏으려고 mutalisk가 저 아래쪽 지역 쪽을 지속적으로 지금은 노리는 겁니다. 아래쪽에 지금은 앞마당으로 들어갈 수 있는 통로 자체를 작업하고 있다라는 거.
예.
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아예 넘어올 수 있는 자리를 작업하고 있다는 거는 저기에다가 지상병력 못 나오게 만들고 본인이 command center를 짓겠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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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이 뮤탈이 여기를 다 파괴시켜버리면은 그냥 갇혀버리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병력. 예. 자, 서로 생각이 다르죠.
거의 좀
이쪽으로 뭐 러커라던가 이런 무시무시한 그런 병력들이 넘어오는 게 무서웠던 테란이었고, 또 이 저그의 입장에서는 이쪽으로 마린맥들이 탱크와 함께 넘어오는 것을 두려워했던 겁니다.
네.
네.
섬이 됐죠, 섬이 이제.
예.
입구 쪽을 전부 다 지금 파괴한 상황이고 갇혔어요.
네. 네. 방일업.
저글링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제 슬슬 테란의 본대 병력이 움직일 때가 됐거든요.
그러면서
네. 요 본대 병력들이 일단은 뭐 mutalisk가 오는 거 한번 이제 irradiate로 이득을 보고 예, 그 이후에 이제 나가겠다라는 생각인 건지 예, dropship을 우선 먼저 쓰네요.
네.
예. 자, dropship을 통해서 좋은 위치에 떨어지는 것을 한번 노려보고 있는데, 자, 박준오 선수는 한 번에 이 가스량이 지금 확 줄어들었습니다.
네. 지상 병력은 미끼거든요. 테란의 지상 병력 미끼인데 빈집을 오히려 들어가 버리고.
네, 지금 문 열려 있거든요, 여기.
네. dropship은 떠나야 됩니다. Irradi.
이래 한 방,
예.
네.
자, 이거 좀 맞았어요.
저글링 컨트롤 하느라고.
예, 오, 뒤쪽.
네, 여기서 dropship.
야, 내린 dropship이 잡혔어요.
와, 이게,
예.
내린 dropship이 잡혔어요.
예, 눈에 좀 들어갔는데, 자, 병력.
예, 이거 앞마당에 있는 병력 들어와야죠.
와, 가보니까, 울트라.
예. 아까 그 가스가 예, 울트라로 지금 예, 환산이 됐고요.
네.
네. 자, 울트라가 이제 갇혀집니다. 여기 자원줄에 좀 손해가 좀 있었고요.
예. 자, 그 파이어벳의 그 모습이 보이지 않게 되면서 소수의 저글링에 의해 좀 피해를 계속 입고 있네요.
네.
네.
dropship으로 앞마당에 있는 드론 소수 잡고 그리고 본진 안쪽에 들어갔는데 울트라가 확 떠버리는 이런 구도가 됐습니다.
네. 뮤탈리스크도 아직 있고, vessel 두 개 아래쪽 내려갑니다.
예, 자,
6barracks, 거의 two star.
예. 울트라의 그 방어력 업그레이드는 예, 따로 또 되어 있는 그런 상태이고, 예.
예. 02업이 완료가 됐습니다.
예, 빠르게 그 3가스를 확보한 그런, 오, defensive 안 걸린 걸 찾는데, 와!
아, 야, 이거 들어가는 찰나에 걸어줬어요.
예, 거의 뭐 낚인 거죠.
예.
네.
자, 순간 컨트롤로 파괴를 좀 막았고요.
네, canal 아래쪽에다가 지어놓고 위쪽에 미리 이제 그 자리를 잡아놓은 12시 쪽에 그 hatchery 쪽에다가 canal 뚫어가지고 예, 이 지역 쪽에 이제 자원도 안정적으로 가져가는 그런 구도를 마련을 하겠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저그는 업그레이드 될 때까지 자원 손해 안 보고 주요 건물 안 터지는 게 일단은 목적입니다.
예.
여기는 지금은 소위 말하는 SK 테란 체제로 다수의 vessel과 그다음에 업그레이드된 마린으로 쓸고 다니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그런 와중에도 추가 확장은 지금 필요한 시점인데,
예. 문제는 이게 업그레이드가 빨랐던 체제도 아니고 이 bionic 병력으로 이 울트라를 녹이는 게 쉽지 않은데 이 테란의 이 지상군 공격력보다 울트라리스크의 방어력이 지금은 더 높은 단계라서요.
네.
네, 4일업 irradi
지금
예.
걸고 일단 우선적으로 irradi를 걸고 체력을 좀 빼놓은 상태에서 치고 빠지기를 해야 되는데,
네. 자, 이레디 공격 들어가는데요.
둘, 네, irradi 다 썼냐 이거죠.
네, 다
<laughs>
예.
썼으면 여기서 바로 복수해주겠어 하고 들어갑니다.
예. 네, vessel을 셋, 넷까지 지금 줄였고요. 울트라는 그냥 최대한 좀 숨겨놓고 있다가 상대방이 좀 병력이 대규모로 움직일 때 예, 덮치는 이런 구도를 마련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급습을 노리는 것 같은데요. 예.
네.
자, 울트라랑 저글링 끼고 자, 전진합니다.
예, 집만 비워라. 그러면 빈집 털겠다라는 시점으로 그냥 저 아래쪽에 있는 병력을 슬쩍 보여줬거든요. 그러면 테란이 12시를 못 노리는데, 자, 그냥 들어가네요.
자, 위에 있는 병력들.
예, 건물 사이에 배치한 건 좋은데, 자, 울트라리스크가 잡히질 않죠.
네. 자, 안에 들어가면서 여기 초토화시키나요?
예. 자, 여기서 흔들리지 않고 몰래 지금 hatchery를 제대로 된 위치에 짓지 않은 그런 위치에 <laughs> 지금 일부러 몰래 확장이거든요, 저건.
네. 와, 이쪽으로.
예.
예, 하면서
미리 통로를 뚫어놨기 때문에 12시가 막혔어요. 여기선 손에 다 봤고요.
자, 입구 손에 저 위에서 내려오는 울트라들.
네.
예, 방어력이 4예요, 울트라가.
예, 사이럽이 지금 돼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그리고 업그레이드 계속 되는 데다가 추가적으로 뭐 defiler라든가 이런 것까지 준비가 되면은 지상 병력으로 irradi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지 않는 이런 가운데서는 싸움이 안 될 것 같은데요.
네. 자, 이거 막기 위해서 제재.
GG.
GG.